3번 하면 되죠? 3번 볼게요. 3번 A가 0보다 작을 때 얘를 풀어라. 나는 저 마이너스 AX로 옮기는 걸 좋아해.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걸 웬만하면 보는 걸 싫어해. 머리 써야 되니까. 그 다음에 3을 넘기면 4. 여기까지는 이해하니? 자리를 약간 위치 이동을 한 거야. 부등호는 절대 바꾸면 안 되겠지. 그냥 나 위치만 선정을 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. A가 음수니까 부등호가 바뀌어 안 바뀌어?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만 생각해.
바뀌어요.
바뀌잖아. 음수니까 바꿔. 그 다음에 밑으로 깔리지. 이게 답이야. 이게 답이야. 됐나요? 여기서 끝나는데 우리가 이제 주관식 답을 쓰면 요것도 답은 맞는데 이쁜 모양은 x가 어떤지를 써주는 게 좋거든? 이쁜 모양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. X가 a분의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렇게 좀 더 모양을 정리해주는 게 좋아. 지금 부등호 안 바꿨다. 약간 얘네들의 자리만 바꿨는데 이쪽으로 입 벌리는 건 유지하고 있죠? x가 작다는 건 그렇게 옮겨주는 것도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다. 3번의 답이에요. 해를 구하여라. 이 노랑이가 답이다. 이 빨간색도 똑같은 얘기여서 답이다. 어떻게 쓰나 상관없고 객관식이면 아마 다 이런 방향으로 써있을 거야. 이렇게 찾으시면 돼.